入りました。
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지금 일본에는 각 지방마다 유명 여름 축제가 하나 둘씩 열리는 시즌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 일본의 한 보험 설계사가 자신이 살고 있는 와카야마시에서 열린 여름 축제를 망치려는 계획을 합니다. 마을 축제에서 제공되는 카레에 독극물을 섞어 축제를 찾아온 사람들에게 먹인 건데요. 카레를 먹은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며 육십칠 명이 병원에 실려가게 됩니다. 그 중에 초등학생을 포함한 네 명이 사망을 하게 되죠. 보험 설계사였던 범인은 왜 이런 끔찍한 일을 설계한 것일까요? 그리고 그녀는 정말 범인이 맞는 걸까요? 오늘은 와카야마 독극물 카레 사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와카야마시의 신흥주택지가 들어선 소노베지구 자치회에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연례 행사로서 여름축제를 개최해왔습니다. 여름방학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에도 여름축제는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축제는 동네에 들어선 육십 개 주택에 사는 약 이백 명을 위한 소규모 축제로 참가하는 주민들에게 매년 카레라이스와 오뎅이 제공되었습니다. 여름축제가 시작되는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줄 문제의 카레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축제가 열리는 장소 옆에 있는 이웃의 차고와 민가 두 곳에서 조리가 되었습니다. 와카야마시 소노베지구 자치회 여성들 이십 명이 모여 축제를 찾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줄 충분한 양의 카레를 네 시간에 걸쳐 만들어 점심쯤 카레가 완성됩니다. 축제가 시작하기 여섯 시간 전에 이미 카레가 완성되었기에 그 후 주민들이 교대로 감시를 하게 됩니다. 카레는 실온에 두면 금방 상하기 쉬운 음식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저으며 계속 끓여야 했죠. 오후 세 시 카레가 담긴 냄비가 축제 장소 근처로 옮겨집니다. 그리고 다섯 시 오십 분 마을에 축제가 시작되고 그와 동시에 참가자들에게 카레가 나누어지게 됩니다. 여섯 시 오 분 카레를 먹은 사람들이 메스꺼움을 느끼고 구토를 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카레가 상했다고 생각했지만 아무리 여름이라고 해도 당일 계속 교대하며 끓여서 만들어진 카레가 상할 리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은 확실히 식중독 증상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먹자마자 구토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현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고 아이들이 쓰러지는 모습을 본 한 사람이 간이 주방에 달려가 큰 소리로 카레를 먹이면 안 돼 라고 소리를 치게 됩니다. 백 미터 거리에 있는 외과 의원에 주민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해당 병원에는 대응이 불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오후 아홉 시가 넘어 구급차가 도착했고 카레를 먹은 주민 육십칠 명을 의료기관에 후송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그 중에 네 명이 사망을 하게 되죠. 사망한 네 명은 축제가 시작되고 일찍이 카레를 먹었던 자치회 회장과 부회장, 그리고 미성년인 고등학교 일 학년생과 초등학교 사 학년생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육일 사건 다음날 경찰은 카레에 화학약품이 검출되었다고 발표를 합니다. 누군가에 의해 카레가 오염되었는지 아니면 어떤 경로에 따라 오염이 되었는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이일 사망한 네 명의 체내에서 맹독을 검출, 그 맹독은 비소였으며 사인은 비소 중독이었다는 발표를 하게 됩니다. 비소는 현재 농약이나 살충제에 사용되지만 그 독성이 강한 나머지 사건 당시에는 일반인이 구할 수 없었으며 농약이나 살충제에도 거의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당시 카레를 만들던 주민들을 상대로 비소를 구하기 쉬운 환경에 있는 사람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카레에 비소를 넣은 인물은 좀처럼 찾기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 달 뒤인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경찰은 마을 주민 중 유일하게 수상한 행적이 있는 이를 특정하게 됩니다. 그 용의자의 이름은 하야시 마스미. 경찰은 축제 당일 카레를 만들던 주변의 모든 사람의 행적을 조사, 이것을 일 분 간격으로 시간표를 만들게 됩니다. 그 결과 카레에 비소를 넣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 점심시간쯤인 약 사십 분간 단 혼자서 카레 감시를 담당했던 인물, 게다가 그 가족 모두가 축제에 참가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그 인물은 과거에 비소를 사용한 보험금 사기 사건을 저지른 과거가 있다는 정황을 파악하고 하야시 마스미를 용의자로 특정을 하게 됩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오 년 도쿄 지하철 살인사건의 충격이 가시지 않은 시점에 무차별 독극물 테러 사건이었기 때문에 해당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의 이름이 공개되자 미디어는 연일 보도를 이어갔고 곧이어 이 사건은 일본 전체의 화제의 중심이 됩니다. 일본 매체에서는 하야시 마스미의 과거 행적을 조사하고 공개를 하게 됩니다. 특히 마스미 집에 자주 찾아오면서 식사를 한 한 남성이 비소 중독이 되었다는 사실이 특종이 되어 언론은 그녀를 확신범이라 생각해 기자들이 마스미 집 주변 담을 둘러싸며 항상 집안을 들여다보는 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스미는 집을 둘러싼 기자들을 상대로 웃으며 물을 뿌려댔죠. 자기가 왜 돈도 안 되는 짓을 하냐고 하면서 말이죠. 이곳은 카레 사건이 있었던 장소고요. 이곳이 하야시 마스미가 살았던 집입니다. 그리고 축제장은 이곳부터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리고 카레가 만들어진 장소가 이곳이었습니다. 차고지, 주차장, 바로 건너편 이웃의 주차장에서 카레가 만들어졌죠. 하야시 마스미가 살았던 주택의 크기가 다른 집에 비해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대저택이었어요. 백이십 평이라고 하니까. 네, 이곳이 이제 하야시 마스미가 살았던 백이십 평 규모의 집이었고 사건 이후 화재로 인해 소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카레가 만들어진 장소는 이쪽 뒤로 돌아서 바로 조금만 가면은 네, 이곳입니다. 이 차고지, 네, 이곳에서 카레가 만들어졌습니다. 열두 시 오 분에 집에서 이쪽 차고지로 와서 카레 냄비가 두 통이 있었습니다. 카레 냄비 두 통을 원래 감시하던 사카이라는 사람과 교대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 마스미가 약 사십 분간 혼자서 카레를 보게 된 것이죠. 마스미가 찾아왔을 당시에는 여러 명이 이 카레 주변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스미가 오고 나서 사람들의 말수가 줄어들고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나서 마스미가 열두 시 오 분부터 약 사십 분간 카레 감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시 오십오 분 축제장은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지금 이 옆에 건물이 들어서 가지고 지금 이 공터가 좀 작아졌는데요. 이전에는 이 집 토지까지 다 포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축제장은 이렇게 이 정도 규모의 축제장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넓지 않은 장소에서 여름 축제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이곳 축제장에 찾아와서 카레를 먹기 시작했고 먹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구토를 하면서 병원에 실려가게 되었죠. 마스미는 작은 어촌마을에서 세자매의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마스미는 경제적으로 부족함 없이 성장했으며 주변에서는 그녀를 상당히 밝은 아이로 기억했습니다. 마스미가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대학 부속 간호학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당시 그녀는 간호학교 기숙사에서 생활을 하게 됐는데 간호학교 이 학년이 된 열아홉 살 때 켄지를 만나게 됩니다. 켄지는 해충 구제회사를 경영하는 당시 서른다섯 살의 사장으로 결혼을 한 상태였지만 마스미와 만나 데이트를 즐기게 됩니다. 켄지는 학교 정문에 화려한 차로 마스미를 맞이하러 왔으며 이십만 엔짜리 목걸이를 선물하기도 했죠. 켄지의 지갑에는 항상 백만 엔 단위의 돈이 있었습니다. 마스미는 그런 켄지에게 매료되기 시작합니다. 당시 마스미는 간호학교의 까다로운 교칙과 엄격한 기숙사 생활 하고 있었는데요. 켄지가 그런 속박에서 자유롭게 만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마스미는 간호학교를 졸업하고 켄지는 아내와 이혼한 뒤 곧바로 켄지와 마스미는 결혼을 하게 됩니다. 켄지는 마스미와의 결혼이 무려 세 번째 결혼이었습니다. 켄지는 회사 경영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었고 마스미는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면서도 주부로서 켄지의 내조에 전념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켄지는 도박 중독자로 어느 날 회사 돈까지 도박에 몽땅 잃게 되고 동시에 약품 제조에 쓰이는 재료들의 가격이 크게 오르며 해충 구제 회사의 경영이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두 사람은 월세 삼만 엔의 작은 아파트에서 결혼 생활을 시작합니다. 마스미 역시 여러 일을 전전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보험 설계사의 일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마스미가 임신을 하게 되자 부부는 은행 대출을 받아 단독주택을 삼천오백만 엔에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첫째를 출산, 다음 해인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둘째를 출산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 남편의 해충 구제 업체의 직원이 급사를 하면서 사업보험으로부터 보험금 사천오백만 엔을 수령하게 됩니다. 부부는 보험금을 당첨시킬 수 있는 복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후 켄지가 해충 구제 회사에서 쓰던 비소의 존재를 알게 된 마스미는 당시 일반인은 구할 수 없는 비소와 보험 설계의 지식을 바탕으로 주변 지인들에게 가족이 아닌 사람도 수익자로 할 수 있는 생명보험 상품을 몰래 가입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 주변에서 이상한 일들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하죠. 천구백팔십칠 년 평소 자주 가던 음식점에서 오코노미야끼에 비소를 넣어 회사 직원을 먹여 한 달을 입원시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남편 켄지가 비소가 든 음식을 섭취하고 고도 장애가 걸린 것으로 일억 오천만 엔의 보험금을 수령합니다. 이때 고도 장애 판정이 사망했을 때와 비슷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 초반에는 켄지가 경영하는 해충 구제 회사를 폐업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남편 켄지가 와카야마현 아리타시의 한 여관 화장실에서 넘어져 오른쪽 무릎을 골절, 이것을 오토바이 사고로 위장하여 이천오십이만 엔의 보험금을 수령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켄지가 비소가 들어간 국물을 마시고 이십 일간 의식불명이 됩니다. 그리고 일억 오천만 엔의 보험금을 수령하죠. 같은 해인 천구백구십칠 년 평소 알던 지인 남성을 집으로 초대해 비소를 섞은 규동을 먹여 병원에 입원, 퇴원하고 또다시 비소를 섞은 우동을 먹여 또다시 입원, 입원 중에 잠시 집으로 귀가한 날 비소를 섞은 마파두부를 먹여 상태를 더욱 악화시키게 만든 뒤 오백삼십구만 엔의 보험금을 타냅니다. 당시 일본 검찰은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고 보험금 사기 네 건, 살인미수 네 건, 입증되지 않은 비소 사용 사건 일곱 건, 수면제 사용 약 열두 건, 합계 열아홉 건의 유사 사실이 있다고 봤습니다. 마스미와 켄지는 오랜 기간 보험금 사기를 해오면서 매년 이천만 엔을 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이런 연속적인 보험 사기의 성공은 반드시 의사가 껴있어야 하는데 역시나 다섯 명의 의사가 이들에게 거짓 진단서를 작성해 관여가 돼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와카야마시 소노베 지구의 백이십 평 규모의 대저택을 칠천만 엔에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해 시월에 마스미의 어머니가 급성 백혈병으로 육십칠 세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마스미는 어머니에게 가입한 보험금 일억 사천만 엔을 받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십팔 일 마스미는 양다리에 큰 화상을 입게 됩니다. 당시 켄지는 바베큐 숯불로 스파게티를 삶기 위해 냄비에 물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서 마스미가 자전거로 덮치며 화상을 입었다는 거짓으로 보험금 사백오십구만 엔을 또다시 받아내죠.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고급 리조트 맨션의 최상층에 있는 펜트하우스를 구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을 축제가 열리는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 오후 열두 시경 축제에 사용될 카레가 완성되어 이웃 주민들이 돌아가며 카레가 상하지 않도록 감시 역할을 하게 되는데, 마스미는 오후 열두 시 이십 분에 카레 냄비 두 개가 있는 이웃의 차고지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웃 주민들은 마스미에게 인사를 하지 않았다고 하죠. 마스미는 이웃 주민들에게 평판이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집 옆에는 작은 물줄기가 흐르는 장소가 있는데 그곳에 자주 쓰레기를 버리는 것이 목격되어 안 좋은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결정적으로 마스미가 이사온 백이십 평의 단독주택은 전 주인이 폭력단 간부였기에 남편 켄지 역시 야쿠자라는 소문이 퍼지게 된 것이었죠. 당시 켄지는 어두운 선글라스를 항상 끼고 다녔습니다. 그런 소문이 있는 것을 몰랐던 마스미는 카레 감시 역할을 하기 위해 카레 냄비가 있는 이웃집 주차장으로 향했고, 마스미는 그곳에 있는 여성들에게 인사를 했지만 대부분이 무시를 했다고 하죠. 이때 함께 있었던 여성의 목격담에 이 사건의 원인을 두고 격고라는 기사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마스미는 그것에 자존심이 상한 것인지 다시 집으로 들어가 종이컵을 들고 카레가 있는 주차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곳에는 카레 냄비 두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곳은 다시 마스미 자택이 있는 장소인데요. 마스미가 이웃의 주차장으로 가면서 핑크색 종이컵을 들고 갔다는 목격 정보가 있었는데, 그 목격 정보가 어디에 있었냐면은 여기가 카레가 만들어진 주차장이잖아요. 여기에 오코노미야끼 집이 있어요. 과거에는 이쪽이 주차장이었고 이 주차장 근처에 자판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오코노미야끼 집에서 일하는 알바생이 잠시 쉬기 위해서 이곳 아래에 있는 자판기가 있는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해당 오코노미야끼 집은 이곳입니다. 이십 년 이상 장사를 한 거니까 맛은 있겠네요. 그쵸? 아무튼 알바생이 이곳을 나와가지고 걸어갑니다. 걸어가다가 보면은 네, 여기 그 문제의 주차장이 보이죠? 그 알바생은 이곳, 이 집이 이전엔 없었고 주차장이었습니다. 이곳에 자판기가 있었다고 해요. 자판기에서 음료수를 뽑아서 담배를 피면서 그 음료수를 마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얘가 이곳을 이렇게 계속 본 거죠. 카레를 만들고 있으니까. 음료수를 마시고 있는데 종이컵을 들고 걸어온 곳을 이곳에서 목격을 하게 된 것이죠. 마스미는 차고에 있던 사카이라는 여성과 잠시 이야기를 나눈 뒤 카레 감시 담당이 됩니다. 카레 냄비에는 뚜껑이 따로 없었기 때문에 알루미늄 호일을 씌운 뒤 골판지를 올려둔 상태였습니다. 마스미는 두 개의 냄비 중 한 곳에 비소를 섞게 됩니다. 그리고 축제가 시작될 무렵 마스미는 가족들과 가라오케를 가게 됩니다. 아들은 축제에 가고 싶어 했지만 오후 한 시가 지나고 카레 감시를 마치고 돌아온 어머니 마스미로부터 밤에 가족 모두가 가라오케를 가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하죠. 그리고 여섯 시 축제가 시작되고 카레를 먹은 사람들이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경찰은 단 혼자서 카레 감시를 했던 하야시 마스미를 용의자로 특정했지만 명확한 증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모든 언론에서는 카레 사건에 대한 내용으로 채워졌고, 마스미는 한 방송에 출연해 자신은 카레 냄비 근처에도 가지 않았고 이번 카레 사건은 자신과 전혀 관계가 없다고 눈물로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 한 달 뒤 일본 경찰은 마스미가 지인 남성을 대상으로 살인 미수 및 보험 사기로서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사일 수사원 오십 명이 마스미의 집을 강제로 개방하고 대대적인 수색을 시작합니다.
마스미의 집에서 카레에 섞인 것과 같은 비소가 발견된 것을 결정적인 증거로 사용하여 집안에 있는 마스미와 켄지 부부를 체포하게 됩니다. 체포된 마스미는 보험 사기는 인정했지만 카레 사건은 절대 자신이 한 짓이 아니라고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켄지 역시 마스미가 돈이 안 되는 카레 사건을 할 리 없다고 함께 무죄를 주장했죠. 하지만 마스미는 사형 판결을 받게 되고 켄지는 보험 사기 혐의로 징역 육 년이 확정됩니다. 이 사건 이후로 와카야마현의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급식으로 카레 메뉴가 나오지 않게 되었고 해당 마을에서는 축제가 사라지게 됩니다. 일본은 강력 범죄를 저지른 범인의 가족들에게도 가혹한 사적 제재가 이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야시 일가에는 네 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부모가 체포되고 나서 학교에서는 친구들이 니네 엄마 체포된 거 맞냐고 물었고 자녀들은 모두 침묵으로 수긍하게 되면서 이지메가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초등학교 오 학년생이었던 마스미의 장남은 천구백십구 년 성인이 되어서 한 권의 책을 출간했는데 내용에는 카레 사건 이후 있었던 괴롭힘, 차별, 약혼 파기 같은 자신이 겪은 사적 제재의 모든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해도 하야시라는 성 때문에 마스미의 아들임을 알아보고 곧바로 잘린다든지 하는 내용이었죠. 이들이 살던 집 역시 사건 이후 분노한 사람들에 의해 온갖 낙서가 칠해지게 되었고 네 명의 자녀는 결국 보호시설에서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하야시 일가의 집은 누군가에 의한 방화로 백이십 평의 저택은 불에 타 사라지게 됩니다. 보호시설에서도 괴롭힘은 계속되었습니다. 보호시설의 어른들 역시 마스미의 자녀를 보호하기는커녕 이지메와 폭행에 가담했다고 하죠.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마스미의 첫째 딸이 자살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장소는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오사카로 여행 가시면은 이곳에서 비행기가 뜨고 착륙을 하죠. 네, 그곳에 오사카 시내로 가기 위한 긴 다리가 있습니다. 네, 이 다리죠. 네, 지금 여기 비행기가 이렇게 뜨는 게 보이는데 리무진 버스나 뭐 열차 타서 이제 시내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 다리를 이용할 텐데 이곳에 빨간색 외제차 한 대가 이곳 도로에 정차를 하게 됩니다. 이곳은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정차하는 차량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이 빨간색 외제차에는 한 여성이 내렸는데 아이를 안은 채 내렸습니다. 이 여성은 아이를 안고 이곳 다리 아래로 사십 미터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후 이 두 명이 바다 밑에서 발견이 됐는데 하야시 마스미의 첫째 딸 당시 서른일곱 살의 유코로 밝혀지게 됩니다. 유코는 구급차를 자신의 집으로 부른 뒤에 이 다리를 찾아와서 딸과 함께 뛰어내린 건데요. 구급차가 유코의 집을 방문했을 때는 유코의 첫째 딸 열여섯 살의 첫째 딸이 사망한 상태로 있었다고 합니다. 사인은 전신 타박에 의한 외상성 쇼크, 부모의 학대로 밝혀지게 됩니다. 사실 일본에서도 이 사건의 진범인이 누구인가 라는 논란이 있습니다. 집에서 비소가 발견된 것과 과거에 사기 범죄로 인한 정황 증거로서만 사형 판결을 내렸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래서 마스미의 아들이 출간한 책을 바탕으로 제작한 영화가 팔월에 개봉한다고 하는데요. 아들 역시 자신의 엄마인 마스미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의 영화인지 궁금해지네요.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기 전에 이곳이 마스미가 살던 집이었는데요. 여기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미제 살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장소인데요. 정말 가깝죠. 무차별 살인을 저지른 그의 바로 근처에 미제 살인 사건이 있었던 거죠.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이십이일 오전 다섯 시 사십 분경 이곳에서 신문 배달을 하고 있던 여고생 하야시 후미코가 쓰러진 채 발견됩니다. 후미코의 시체를 목격한 사람이 동료 신문 배달원이었다고 합니다. 서로 인사를 나누는 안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후미코는 자전거와 함께 쓰러져 있었는데 목에는 예리한 도구로 찔린 흔적이 수십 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장에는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피 묻은 족적이 있었다고 하네요. 이제 이곳이 후미코가 배달하던 장소인데 이제 이곳을 지나가다가 오전 다섯 시 십일 분 이 주변을 조깅하던 부부가 후미코를 목격합니다. 그리고 나서 후미코가 이곳에서 이곳에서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때 동료에게 발견된 시간이 오전 다섯 시 사십 분이니까 조깅하던 부부가 목격한 다섯 시 십일 분, 그리고 이후에 시체로 발견된 다섯 시 사십 분, 그 사이 이십팔 분 사이에 이제 뒤에서 덮쳐온 범인에게 살해가 된 것이죠. 당시 남아있던 발 족적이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 아식스 운동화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또 바로 근처 하야시라는 이름의 여고생이 이곳에서 살해가 된 걸까요? 지금까지 범인이 안 잡혀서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그런 음모론도 있어요. 하야시 일가에서 그런 게 아니냐라는 뭐 그런 소문도 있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